구속영장 재청구를 검토하고 있다. 이런 얘기가 들리고 있습니다. 이인철 변호사님께 여쭤봐야겠어요. 검찰이 영장을 재청구하겠다. 이 배경이 좀 궁금합니다.
검찰 입장에서는 수사를 나름대로 충실히 해왔는데 아마 구속을 기대를 했을 겁니다.
네.
근데 법원에서 영장 기각이 됐어요. 그래서 검찰도 좀 많이 당한 것 같아서 다시 재청구를 해야 되나, 아직 확정된 건 아닌데 지금 검토 중이라고 합니다.
아하. 네. 네. 그러니까요. 네.
근데 이제 그 재청구를 하려면은 다른 보강 증거가 있어야 되는 거예요.
아.
그래서 지금의 증거 말고 다른 증거를 좀 보강을 해서 재청구할지 여부를 지금 고민 중에 있다고 합니다.
네. 네. 법원이 이 영장을 기각하면서 어제 많은 언론들이 그 추측, 배경, 분석 기사를 많이 쏟아냈습니다. 백 팀장님, 일각에서는 검찰이 조금 전에 이인철 변호사님 말씀처럼 보강 증거가 필요할 정도로 지금 한 차례 그 구속영장 청구서에는 김지은 씨 관련 지금 사건만 들어있단 말이에요.
네. 네.
그것 가지고는 안희정 전 지사의 뭔가 구속수사라기에는 증거가 부족하다고 봤을까요? 어떻습니까?
네, 사실은 이제 그 더 좋은 민주주의 연구소라는 더연의 그 여성분이 고소를 지금 한 상태죠.
네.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김지은 씨의 사안으로 봐서는 연구원인 그 분의 진술 등을 복합적으로 포함을 해서 다시 영장 청구를 하겠다라고 하지만 사실은 지금 상습성이라고 하는 부분은 소위 피해자라고 주장하는 그분들이 어떤 형태로 동의를 했느냐, 그리고 업무상 이력에 의한 성인으로서 과연 내가 이런 어떤 업무상 이력으로 간음이나 추행을 하려고 했을 때 그 거절 정도라든가 그 다음에 반응 정도, 이런 부분들이 상당히 그 다툼의 여지가 있다라고 보는 거기 때문에 그래서 영장 그 청구 여부는 좀 더 두고 봐야 되지 않나 싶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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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인철 변호사님, 그 한 차례 영장심사 때 안희정 전 지사가 불출석했잖아요. 그러면 그 앞서 이명박 전 대통령 때 사례를 보더라도 그냥 서류 심사로 할 수도 있었을 텐데 날짜를 다시 잡았단 말이에요.
네.
이 부분에서 뭔가 유추할 수 있을까요? 어떻습니까?
사실 저는 그 안 전 지사가 불출석했을 때 구속의 가능성이 좀 높아지겠구나 이렇게 생각을 했어요.
아하.
근데 법원이 서면 심사만 하지 않고 안 전 지사를 불렀단 말이에요.
네.
거기서 여기서 불구속을 생각하는 거 아닌가. 만약에 구속을 만약에 했으면은 서면 심사로만 해서 그냥 구속을 했을 텐데 다시 한번 불렀다는 것은 이 판사가, 영장 전담 판사가 충분히 좀 설명을 듣고 싶었던 것 같아요.
아.
안 지사로부터 직접 설명을 듣고 싶었는데 안 지사가 아마 출석을 해가지고 설명을 했겠죠. 그때 이제 아마 법원 판사가 확신을 한 것 같습니다.
네.
이 사건 같은 경우에는 구속할 사안은 아니거든. 왜냐하면 구속을 하려면 두 가지 요건이 충족이 돼야 되거든요. 범죄가 소명이 돼야 되고 중대해야 되고 그다음에 증거 인멸의 우려가 있어야 되고 도망갈 우려가 있어야 되는데 이 사람 같은 경우에는 일단 자진해서 출석을 했지 않습니까?
네. 네.
그리고 이미 다 증거가 확보가 됐고 그래서 아마 영장 전담 판사가 불구속하는 게 낫지 않나.
네. 아. 네.
일단은 저는 이 법원의 판결은 존중을 하고요.
네.
검찰이 새로운 증거가 있으면 재청구를 하지만 새로운 증거가 없으면 굳이 재청구를 할 필요가 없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아. 앞서 우리 백기룡 팀장님 설명 과정에서 그 검찰 측이 더연의 그 연구소 직원 이 사안까지 같이 추가할 것이다 뜬 것은 아직 검찰이 입장을 분명히 정하진 않았다는 점, 검토 중이라는 사안을 다시 한번 짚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박상희 소장님, 아무래도 이 김지은 씨 측을 도와주는, 김지은 씨 본인도 마찬가지고 김지은 씨를 도와주는 측에서 보면은 이런 볼멘 소리가 나올 수는 있을 것 같아요.
네.
피의자의 방어권 그렇게 중요한가? 그럼 피해자의 안전권 권리는 어떻게 된 건가? 이렇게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김지은 씨나 이 더 좋은 민주주의 연구소의 그 직원을 지지해 지원해주고 있는 그 단체가 전국 성폭력 상담소 협의회인데요.
아,
여기서는 지금 어제 바로 유감의 뜻을 발표했죠. 그래서 피의자의 방어권이 중요하지만 피해자의 안전권은 어떻게 되는 것이냐.
네.
그래서 계속해서 이제 유죄를 다퉈볼 것이다라고 얘기를 했는데요.
아, 네.
게다가 이제 김지은 씨 같은 경우에는 여러 가지로 뭐 안희정 전 지사의 지지자들에게서 2차 가해를 받고 있다라고 얘기를 하면서 뭐 SNS의 협박이라던가 가족들에 대한 협박이라던가 그다음에 이제 뭐 허위 사실이 만들어지고 있다는가 이런 것들을 봤을 때 피해자의 안전권에 대해서 강하게 의문을 제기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네. 아, 홍순민 아나운서.
네.
뉴스파이터에서도 전해드린 바가 있습니다만 과거 김지은 씨가 언론 인터뷰 때 안희정 전 지사가 어떤 사람이었는가를 묘사했던, 서술했던 그런 인터뷰 기사가 있었는데 한번 소개를 해주시죠.
네, 과거 그 김지은 씨 언론 인터뷰를 보니까 안희정 전 지사는 왕 같은 존재였다.
네. 아,
안 전 지사로부터 내 의사를 달지 말아라.
네.
내 생각을 달지 말아라.
네.
너는 나를 비춰주는 거울이다. 라는 얘기를 들었다. 뭐 이런 얘기를 한 적이 있었는데요.
아, 네.
이에 대해서 이제 일각에서는 왜 그렇다면 영장에 범죄 혐의에 대해 다툼의 여지가 있다라는 표현이 안 보이냐, 뭐 이런 얘기까지 나오고 있었습니다.
아, 네. 이인철 변호사님, 조금 전에 그 홍순빈 아나운서가 설명해드린 김지은 씨 언론 인터뷰, 안 전 지사가 왕 같은 존재다. 내 의사를 달지 말아라. 너는 나를 비춰주는 거울이다. 이런 얘기를 들었다는 언론 인터뷰 내용이 구속영장 청구서엔 빠져 있대요. 그 이유가 뭡니까?
아마 검찰에서도 이 인터뷰 내용이 어떤 증거가 있었으면 넣었을 겁니다. 근데 증거가 없고 단순한 진술이기 때문에 아마 안 넣은 거 아니냐. 근데 저는 여기서 참 어떻게 보면은 좀 특이한 그런 표현 같은데요. 왕 같은 존재였다. 그러니까 왕이라면 우리가 조선시대 왕을 생각해 볼 수 있잖아요.
네.
조선시대 왕이 예를 들어서 자기가 마음에 드는 궁녀한테 뭐 이렇게 관계를 갖는다고 했을 때 과연 그 궁녀는 저항할 수 있었을까? 저항할 수 없었겠죠. 그럼 과연 안희정 전 지사가 정말 조선시대 왕 같은 존재였을까? 그거는 사실 잘 모를 것 같아요. 제가 뭐 그 지사직을 자세히 모르니까. 근데 정말로 그때처럼 이렇게 도저히 거부할 수 없는 그런 상황이었다고 한다면 이 피해자의 말이 맞겠죠. 하지만 현대 21세기에 과연 저항을 못했을까?
네.
과연 폭행이 있었을까는 한번 수사를 해봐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정말로 이 인터뷰 내용대로 맞다면 그런 엄청난 위세가 있었다면은 명시적인 폭행이 압박이 없었어도 당연히 유죄가 되겠죠.
아, 네.
하지만 그렇지 않다면은 달리 봐야 되기 때문에 재판부에서 좀 꼼꼼하게 판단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아, 바로 그 점이 앞서 설명해 주신 재판부가 혐의에 대해서 다퉈볼 여지가 있다. 원래 일반적으로 이게 영장 기각 사유는 안 들어간다는 표현인데 이게 이례적으로 들어갔다는 점은 바로 이인철 변호사님이 조금 전에 설명해 주신 것처럼 이 부분에 대해서는 아직 검찰의 주장, 검찰의 증거만으로는 명확하게 판단하기 어렵다고 재판부는 보고 있는 거 아닌가, 이 사법부는 보고 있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도 해봅니다. 자, 영장 이 심사를 마치고 또 영장이 기각된 이후에 이 나오는 안희정 전 지사 얘기를 좀 들어보시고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장 기각됐는데 심경이 어떻습니까?
구속이 되든 안 되든 다 제가 다 잘못한 일이지요.
향후 재판 준비 계획이 있으시다면
예. 아닙니다. 지금 다른 말씀 못 드리겠습니다. 예.
충분히 소명하셨다고 보세요?
거기까지만 말씀드리겠습니다.
그 피해자랑 고소인들이랑 국민들에게 한마디 좀 해주신다면.
말씀드렸던 것 지금 다 제 불찰이고 제 잘못입니다. 부끄럽습니다. 국민 여러분 죄송합니다. 용서해 주십시오.
혐의는 여전히 부인하시는 건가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물론 안희정 전 지사와 뭐 저를 포함해서요. 그리고 우리 패널분들도 직접 평소에 생활을 해보지 않고 곁에서 지켜보지 않았기 때문에 평소 말투가 어떤지는 단정할 수 없습니다만 박상희 소장님, <clears throat> 영장이 기각되고 나서 방금 전에 보신 것처럼 나왔을 때 마지막에 했던 그 말투 가지고도 여러 가지 또 얘기가 나오는 것 같아요.
네.
어떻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뭐 제가 보기에는 일단은 굉장히 좀 참담한 심정인 것은 맞다. 왜냐면 나올 때 표정이라던가 한숨을 쉬는 것이라던가 이런 굉장히 참담한, 뭐 당연히 그렇겠죠. 그 고통스러움은 있는 것 같고요. 그러나 이제 그 내용, 말의 내용은 조금 이제 해석의 여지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국민 여러분 잘못했음에 대해 용서해 주십시오가 참 맞는 말이면서도 이게 뉘앙스가 어떻게 보면은 제가 큰 실수를 한번 했다. 한 번만 용서해 줘라라는 얘기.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게 정말 성폭행범이라던가 성추행범이라면 어떻게 감히 마치 무슨 뭐 아들이나 사위나 이런 어떤 가족 같은 관계에서 한 번만 용서해 주십시오. 이런 얘기가 잘 안 나올 수도 있잖아요. 사실 너무나 심각한 사안이기 때문에 그런 면에서 사실은 이제 피해자에게 김지은 씨에게 아, 미안하다, 잘못했다라는 얘기를 한 것은 아니기 때문에 한 번 이 큰 실수를 했지만 한 번 용서해 주십시오라는 뉘앙스로 해석될 여지가 좀 충분하고요.
네. 네. 네.
피해자에게는 끝까지 사과하지 않는 걸로 봐서는 끝까지 이것은 합의에 의한 관계였다라는 것을 주장하고 싶지 않은가 싶습니다.
네. 근데 일각에서는 백 팀장님, 물론 안 전 지사가 그걸 의도했다고 말하는 게 절대 아닙니다.
네.
이걸 말씀 먼저 드리고 갈게요. 일각에서는 여전히 안 전 지사에 대해서 이 곱지 않은 시각을 보내는 이유가, 물론 이것도 언론의 또 의무이자 또 책무라는 점에서 또 이거 상충되는 부분도 있겠습니다만, 계속해서 안 전 지사가 자신의 모습, 그리고 자신이 어떻게 지내고 있는지가 기사를 통해 조금씩 나오고 있단 말이에요.
네네.
이 부분을 놓고도 찔끔찔끔 언론 보도를 통해서 흘리면서 자신이 오히려 더 이 괴로워하고 있다. 지금 그런 인간적인 감정을, 인간적인 면을 부각시키려는 거 아니냐, 이런 곱지 않은 시각도 있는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뭐 일부 매체에서도 보도가 됐지만 사실은 경기도 모 지역의 컨테이너에 이제 기거를 하면서 사실은 밥을 하루에 한 끼 내지 두 끼 정도밖에 먹지 않는다라고.
네. 네. 씨 관련 지금 사건만 들어있단 말이에요.
네.
그것 가지고는 안희정 전 지사의 뭔가 구속수사를 하기에는 증거가 부족하다고 봤을까요? 어떻습니까?
네, 사실은 이제 그 더 좋은 민주주의 연구소라는 더연의 그 여성분이 고소를 지금 한 상태죠.
네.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김지은 씨의 사안으로 봐서는 연구원인 그 분의 진술 등을 복합적으로 포함을 해서 다시 영장 청구를 하겠다라고 하지만 사실은 지금 상습성이라고 하는 부분은 소위 피해자라고 주장하는 그분들이 어떤 형태로 동의를 했느냐, 그리고 업무상 이력에 의한 성인으로서 과연 내가 이런 어떤 업무상 이력으로 간음이나 추행을 하려고 했을 때 그 거절 정도라든가 그 다음에 반응 정도, 이런 부분들이 상당히 그 다툼의 여지가 있다라고 보는 거기 때문에 그래서 영장 그 청구 여부는 좀 더 두고 봐야 되지 않나 싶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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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인철 변호사님, 그 한 차례 영장심사 때 안희정 전 지사가 불출석.
김지은 씨나 이 더 좋은 민주주의 연구소의 그 직원을 지원해주고 있는 그 단체가 전국 성폭력 상담소 협의회인데요.
아,
여기서는 지금 어제 바로 유감의 뜻을 발표했죠. 그래서 피의자의 방어권이 중요하지만 피해자의 안전권은 어떻게 되는 것이냐.
네.
그래서 계속해서 이제 유죄를 다퉈볼 것이다라고 얘기를 했는데요.
아, 네.
게다가 이제 김지은 씨 같은 경우에는 여러 가지로 뭐 안희정 전 지사의 지지자들에게서 2차 가해를 받고 있다라고 얘기를 하면서 뭐 SNS의 협박이라던가 가족들에 대한 협박이라던가 그다음에 이제 뭐 허위 사실이 만들어지고 있다는가 이런 것들을 봤을 때 피해자의 안전권에 대해서 강하게 의문을 제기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네. 아, 홍순민 아나운서.
네.
뉴스파이터에서도 전해드린 바가 있습니다만 과거 김지은 씨가 언론 인터뷰 때 안희정 전 지사가 어떤 사람이었는가를 묘사했던 그 서술했던 그런 인터뷰 기사가 있었는데 한번 보겠잖아요.
네.
그러면 그 앞서 이명박 전 대통령 때 사례를 보더라도 그냥 서류 심사로 할 수도 있었을 텐데 날짜를 다시 잡았단 말이에요.
네.
이 부분에서 뭔가 유추할 수 있을까요? 어떻습니까?
사실 저는 그 안 전 지사가 불출석했을 때 구속의 가능성이 좀 높아지겠구나 이렇게 생각을 했어요.
아하.
근데 법원이 서면 심사만 하지 않고 안 전 지사를 불렀단 말이에요.
네.
거기서 여기서 불구속을 생각하는 거 아닌가. 만약에 구속을 만약에 했으면은 서면 심사로만 해서 그냥 구속을 했을 텐데 다시 한번 불렀다는 것은 이 판사가, 영장 전담 판사가 충분히 좀 설명을 듣고 싶었던 것 같아요.
아.
안 지사로부터 직접 설명을 듣고 싶었는데 안 지사가 아마 출석을 해가지고 설명했겠죠. 그때 이제 아마 법원 판사가 확신을 한 것 같습니다.
네.
이 사건 같은 경우에는 구속할 사안은 아니거든. 왜냐하면 구속을 하려면 두 가지 요건이 충족이 돼야 되거든요. 범죄가 소명이 돼야 되고 중대해야 되고 그다음에 증거 인멸의 우려가 있어야 되고 도망갈 우려가 있어야 되는데 이 사람 같은 경우에는 일단 자진해서 출석을 했지 않습니까?
네. 네.
그리고 이미 다 증거가 확보가 됐고 그래서 아마 영장 전담 판사가 불구속하는 게 낫지 않나.
네. 아. 네.
일단은 저는 이 법원의 판결은 존중을 하고요.
네.
검찰이 새로운 증거가 있으면 재청구를 하지만 새로운 증거가 없으면 굳이 재청구를 할 필요가 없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아. 앞서 우리 백기룡 팀장님 설명 과정에서 그 검찰 측이 더연의 그 연구소 직원 이 사안까지 같이 추가할 것이다 등 것은 아직 검찰이 입장을 분명히 정하진 않았다는 점, 검토 중이라는 사안을 다시 한번 짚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박상희 소장님, 아무래도 이 김지은 씨 측을 도와주는, 김지은 씨 본인도 마찬가지고 김지은 씨를 도와주는 측에서 보면은 이런 볼멘 소리가 나올 수는 있을 것 같아요.
네.
피의자의 방어권 그렇게 중요한가? 그럼 피해자의 안전권 권리는 어떻게 된 건가? 이렇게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구속영장 재청구를 검토하고 있다. 이런 얘기가 들리고 있습니다. 이인철 변호사님께 여쭤봐야겠어요. 검찰이 영장을 재청구하겠다. 이 배경이 좀 궁금합니다.
검찰 입장에서는 수사를 나름대로 충실히 해왔는데 아마 구속을 기대를 했을 겁니다.
네.
근데 법원에서 영장 기각이 됐어요. 그래서 검찰도 좀 많이 당한 것 같아서 다시 재청구를 해야 되나, 아직 확정된 건 아닌데 지금 검토 중이라고 합니다.
아하. 네. 네. 그러니까요. 네.
근데 이제 그 재청구를 하려면은 다른 보강 증거가 있어야 되는 거예요.
아.
그래서 지금의 증거 말고 다른 증거를 좀 보강을 해서 재청구할지 여부를 지금 고민 중에 있다고 합니다.
네. 네. 법원이 이 영장을 기각하면서 어제 많은 언론들이 그 추측, 배경, 분석 기사를 많이 쏟아냈습니다. 백 팀장님, 일각에서는 검찰이 조금 전에 이인철 변호사님 말씀처럼 보강 증거가 필요할 정도로 지금 한 차례 그 구속영장 청구서에는 김지은
네.